예, 이렇게 너를 많이 사 먹어야 돼요. 아이고, 홍보 하나, 홍보 요정님이시네. 맞아요. 구기자 좀 많이 좀 사서 드셔요. 자, 실제로 우리나라 유명 한방대학에서 자, 이백 가지 약초를 검사해봤습니다. 심혈관, 뇌혈관, 치매에 가장 강력한 약초가 뭐라고 써져 있어요?
구기자.
구기자입니다.
빨리 와. 잘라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오미자의 고장 문경에서 순경 오미자 축제에서 특별한 선물을 선물해드린다고 하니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많이 방문해 주세요.
콜리하고 로이가 품절이야. 인기 좋은 애들은 품절이야. 피카츄도 많네 여기. 엄마 좋아하는 피카츄. 피카피코.
국내 유일한 오미자 특구 청정 오미자. 우리는 축제가 더 특별하게 박서진, 전유진, 마이진, 박군, 연기, 최석준.
오미자의 고장 문경에서 제이십일 회 문경 오미자 축제가 개최됩니다. 우! 문경, 문경, 문을 담은 문경 오미자는 물론 흥겨운 공연, 그리고 다양한 체험까지 여러분들께 선물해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이 방문하셔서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문경 오미자 축제에서 만나요. 문경, 문경, 문경.
많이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문경 오미자 축제에서
그럼 문경 오미자 축제에서
그때 만나요.
국내 유일한 오미자 특구 청정환경에서 자라 맛과 건강을 담은 문경 오미자. 올해는 축제가 더 특별하대. 박서진, 전유진, 마유진, 박훈, 영기, 최성준, 윤비와, 주미 유명 가수들의 초청 공연.
인사드렸습니다. 그럼 문경 오미자 축제에서 만나요.
네, 안녕하세요. 가수 김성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오미자의 고장 문경에서 스물한 번째 문경 축제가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미자로 만든 와인입니다. 시음하고 가세요. 오미자로 만든 와인입니다.
맛과 건강을 문경 오미자는 물론 흥겨운 공연 그리고 풍성한 체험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시음하세요. 시음하세요.
문경 오미자 축제에서 특별한 하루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 많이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미자로 육 개월 동안 오크통에 만든, 어, 숙성시켜서 만든 거거든요. 십이 도입니다.
많이 방문해 주세요.
정상 만찬주로 활용되고 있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마이크입니다.
오미자의 잔향이 굉장히 오랫동안 남고 있어요.
문경에서
그거는 스파클링이 있는 제품이에요.
모두 담은 문경 오미자를 문경 오미자 축제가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스파클링이 있고 없고. 이거 세계 최초의 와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도수가 팔 도, 나머지는 십이 도입니다.
오미자 복합탕과 신나는 공연, 그리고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이 여러분들께
가격은 어떻게 해요?
가격은 이만 구천 원짜리 지금 행사에서 이만 육천 원 행사하고 있습니다.
뒤에 건 뭐예요, 이거는?
뒤에 거는 증류 방법이 좀 다른 술입니다. 오미자로 만들었고요. 저거는 작은 병에 십팔만 원짜리입니다. 네. <laughs> 증류 방법에 따라서 좀 가격이 다르거든요. 요게, 요거는 숙성시켜서 만든 거고, 얘는 증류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온도, 도수 차이도 나요. 이건 십이 도고 저거는 사십 도가 넘어요.
저희는 생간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담아놓은 것밖에 없어요. 생간은 금방금방 벌레 생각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팔지 않는 제품입니다. 제일 좋은 원당이에요.
아, 그러면 오미자 오 킬로그램 요거 하나.
예, 예. 오미자 오 킬로그램 이게 여기서는 지금 만 이천 원인데요. 굉장히 비싼 겁니다. 이게 만 이천 원. 이것만 사가지고 집에
네, 몇 개 드릴까요? 저희가 드릴게요. 말씀하시면. 조심하세요. 다치셔요. 저희가, 저희가 드릴게요. 개수 말씀, 개수 말씀 오 킬로그램입니다.
이게 몇 킬로예요?
오 킬로그램입니다. 팔만 오천 원입니다. 팔만 팔천 원.